세상은 진실을 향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이제 가면은 벗겨질 시간이었다. 강재인은 자신을 가짜로 만들어 와이엘그룹의 정점에 앉히려 한 미란에게 조용한 전쟁을 선포한다. 그녀는 차분하지만 단단한 어조로 말했다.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에요. 제 존재를 되찾는 일이에요. 그리고 도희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끝을 봐야 해요. 한편 한동안 잠잠했던 자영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과거 자신에게 내려졌던 허위 진단이 누군가의 사주에 의해 조작된 것이었고 그 실체를 고발한 인물이 누구인지 알게 되자 분노로 들끓는다. 자영은 곧장 병원을 찾아가 담당 의사를 붙잡고 소리를 지른다. 당신이었어요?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당신이 고개 숙이고 사과할 때까지 절대 못 참아요. 그 시각 제인과 세리는 마주보고 서 있었다. 기찬을 사이에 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감정이 서로를 찔렀다. 세리는 날카롭게 웃으며 말했다. 아직도 기찬 씨에게 미련 있니? 그렇게 착한 얼굴 하면서 뒤에서는 다 계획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자 제인은 쏘아붙였다. 설마 내가 아들을 죽인 사람한테 미련이 있겠니? 그 얼굴 보기도 역겨워. 내가 아무리 나를 도발해도 너 따위한테 흔들릴 일 없어. 승우는 진실을 알게 된 뒤 미란의 사무실로 곧장 달려간다. 사무실 문을 세차게 밀치고 들어간 승우는 목소리를 높인다. 내 누나가 아니잖아요. 왜 언론에 그런 기사를 내신 거예요? 지금이라도 당장 정정 기사 내세요. 미란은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한다. 어떻게든 막는 게 급선무였어. 그래야 내가 다치지 않잖니. 다 너를 위해서였다고. 넌 내가 얼마나 널 아끼는지 몰라. 그러나 승우의 눈엔 더 이상 흔들림이 없다. 날 위해서요? 아니요. 날 들러리로 세운 거죠. 이젠 나도 미련 없습니다. 한편 윤희의 집. 깊은 밤. 제인은 도윤의 거실에서 소파에 기대 잠들어 있었다. 도윤은 조용히 다가가 그녀에게 담요를 덮어준다. 그의 손끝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스치자 순간 멈칫한다. 이 모습을 멀리서 몰래 지켜본 이는 오성이었다. 불 꺼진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한 장면. 오성은 혼잣말을 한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너무 오래 연애를 안 해서 헷갈린 거야. 이불이야. 덮어줄 수도 있지. 사람이잖아. 그러면서도 그의 눈엔 뭔가 복잡한 감정이 어른된다. 그 시각 기찬의 회장실. 날카로운 표정의 비서가 들어와 한 장의 메모를 건넨다. 회장님, 김도의 유가족이 사건에 대해 여기저기 캐고 다닌다고 합니다. 기자들과도 접촉하고 있고요. 회장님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요. 기찬은 그 말을 듣고 얼굴빛이 순식간에 파랗게 변한다. 손끝까지 떨리며 중얼거린다. 그게 지금 드러난다면 끝이야. 와이엘그룹도 나도 다 끝장이라고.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회장실 밖에서 누군가가 문을 두드린다. 그 문을 열면 어떤 진실이 폭풍처럼 몰려올지 기찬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이제 진실은 피할 수 없는 순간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